오늘은 엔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자리는 이십일만 구천 원 약 플러스 사 퍼센트 가까이 되는 상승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엔켐을 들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최근 지속적인 하락이 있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계셨을 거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이십칠만 원 선이 깨지면 이 엔켐이란 종목은 다시 한번 복구하지 못할 것이다. 이러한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절대적으로 이 엔켐에 가장 강력하게 주가 자체를 주도하고 있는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이 매도에 대한 이 탈출 전략을 보여주지 않은 상황에서 십칠만 원 선이 무너지게 되더라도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제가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결국 이 엔켐이란 종목을 가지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수익으로 가져가려면 대체 어떠한 이 매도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 제가 전부 다 설명을 드려볼 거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힘내라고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버튼 한 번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 꼭 한씩만 부탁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고 나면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 놨습니다. 이 이벤트 참여만 하셔도 혜택 전부 다 받아가실 수 있게끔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꼭 전원 참가하셔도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엔켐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지금 이 엔켐에 제가 정말 강력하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뭐였습니까? 어쨌든 엔켐의 주가를 끌어올렸던 주체가 존재한다. 이 강력한 주체가 돈을 어떤 부근에서 사용했다. 자, 십팔만 원 부근에서 돈을 사용했다라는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어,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자, 그러면은 엔켐이란 종목 이미 삼십구만 사천오백 원까지 고점을 찍었는데 왜 세력들이 매도하지 않았을까요? 왜 매도 안 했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어쨌든 엔켐이란 종목은 시총이 사조 오천억 원이 넘어가는 종목으로서 가볍지 않은 종목이라고 조금 제가 지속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엔켐이 들고 있는 이 재료 성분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기 위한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 상황이란 말입니다. 세력들은 단순히 이 거대한 종목을 가지고서 이 단기적인 수익을 위해서 절대적으로 주가를 강하게 주도하고 움직이지 않았을 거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국엔 이 세력들도 돈을 사용한 만큼 일부분은 분명히 매도했을 것은 맞습니다. 자, 그렇지만 동일하게 원형 패턴을 그리면서 개인들에게 손실을 입혀가면서까지 자신들의 수익을 추구하고 있는 애들이 아직까지도 전체적인 탈출이 나오지 않은 현 시점에서 결국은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세력들이 보여주고자 하는 시나리오를 정확하게 캐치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을 계좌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꾸준하게 조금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자, 지금 이 엔켐의 이슈를 지금 조금 보시게 되면 최근 지금 이 엔켐에 대한 주가 급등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테슬라와 파나소닉의 전에 공급 물량 증가로 인해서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제가 꾸준하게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들어와서 자, 이차 전지 시장 자체가 굉장히 바닥을 치고 있다라고 제가 조금 강력하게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제가 이거 단순히 말뿐인 걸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조금만 검색을 해보셔도 이천이십사 년에 들어와서 이차 전지 속해 있는 섹터에 대한 종목들이 하방을 피하지 못한 종목이 없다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 엔켐이란 종목 유일하게 이천이십사 년 들어와서 이차 전지 섹터에서 상승을 만들어낸 종목이라는 점입니다. 자, 여기에 관련해서는 이 엔켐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뿐만 아니라 개인들의 집중도도 굉장히 강력하다고 여러분들도 아실 수가 있을 거고, 이 외인과 기관에서도 집중적으로 이 엔켐이란 종목을 알아보고 있다라는 점도 절대 간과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때문에 우리 엔켐이 들고 있는 재료 성질 때 지금 과대낙폭이 이루어지고 있던 현 시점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이 기회로 잡아 나갈 수 있는 좋은 자리가 주어졌다라고 조금 강력하게 말씀드려 볼 수 있을 것 같고, 결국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올라타면서 매집을 하셨던 경우가 많으실 건데 현재 자리에서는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의 자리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이 엔켐이란 종목을 가지고서 앞으로의 변동성을 예측해 낼 수 있는 이 전략을 가져가셔야 할 때라고 조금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시 한번 이 시장에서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수급이 들어가기 시작했을 때 우리 엔켐이 종목은 지금의 이천이십사 년에 상승보다 더욱더 강력한 상승 파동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고, 세력들이 강하게 이 주가를 주도하고 있는 만큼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는 변동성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혼자 매매하시면 이 엔켐에 대한 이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잡기가 어렵다. 어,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건 알겠는데 대체 세력들이 어떠한 변동성을 만들어낼 건지, 시나리오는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 이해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모든 정보 그리고 타점까지 전부 다 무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혼자 매매하시면 낙폭이 이루어졌을 때 심적으로 굉장히 불안해 하셨다는 것도 저도 잘 알고 있지만, 제가 제공해드린 정보를 미리 받아보셨던 분들은 이미 수익 전환이 시작되었을 거고 지금 저한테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엔켐을 들고 계시면서 굉장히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이 매도 타점 대체 어떻게 잡아야지 내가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대응을 해드리고 매번 주종목 하나 대응 방법 알려주고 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서브로 수익을 안정적으로 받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게는 사십 퍼센트에서 적게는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은 챙겨갈 수 있으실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왜 무료로 주냐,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안 하느냐 하실 텐데, 저는 여러분들이 영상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그것으로도 충분히 돈값은 하고 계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제가 시청자분들과 부종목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종목들을 임상 관련 호재가 터지면 못해도 삼십 퍼센트 전 고점을 깨주면서 세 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다음 주부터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저한테 문자 주셔서 수익을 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린 매집주 엑셀로 하나하나 전부 다 정리를 좀 해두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물론 백 퍼센트 확률로 전부 다 상승하는 건 아니더라도 손실은 적게 수익은 최대한 극대화시켜드리는 구조예요. 그리고 이번엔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지금 아직도 저점 대비 두 배밖에 상승하지 않은 소외주입니다. 제주 반도체에 비해서 같은 재료인데 아직도 상승을 조금밖에 안 했고 매집의 흔적까지 이렇게 대놓고 보여주고 있는 주식이라 강하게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장대 양봉의 거래가 크게 발생하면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후에 윗꼬리가 생기면서 매물이 이 구간에 정말 많이 쌓였는데도 불구하고 최근 상승해서 거래량이 전구간에 비해서 굉장히 또 적게 나타났기 때문에 곧 박스권 돌파만 해준다면 못해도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전부 직접 거래를 하고 있어서 실시간으로 매일 상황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이미 물량 장악이 다 끝난 상황이라 다음 주부터 크게 상승 시작할 수 있으니 이 종목 빨리 받아가셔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